안녕하세요. 바둑지휘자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도 아주 좁디 좁은 그런 귀에서 이루어지는 아주 절묘하고 기묘한 어, 그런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이번 문제는 굉장히 간단해 보이는 그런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 자, 하지만 어, 생각하는 그 일감에 대해서 백이 의외의 반격을 갖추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자, 여기에 이렇게 좀 안형이 있는 상황인데 이 안형을 모두 다 이렇게 지켜내야지만 흑대마를 살려갈 수 있는 형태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자, 어떻게 하면은 백의 반격을 당하지 않고 이 흑대마를 깨끗하게 살려갈 수가 있을까요? 자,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일단은 일감이 너무나도 쉽게 떠올라서 아주 아주 잘 풀리는 그런 문제로 보이죠. 단수를 쳐가지고 이 백돌 두 점을 일단 위협을 해줍니다. 자, 일단은 백은 단수니까 당연히 이렇게 돌을 따내는 것이 일반적인 발상인데요. 요렇게 교환을 해주고 나서가 중요합니다. 안형을 갖춘다고 해서 이렇게 안쪽에다가 두면은 백이 여기를 쑥 찔러 넣으면 이 자리가 옥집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흑돌이 잡히고 말죠. 자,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 반드시 집을 지켜내기 위한 이 곡사궁을 만들어주는 것이 키포인트가 되는데요. 자, 여기서 백이 이렇게 들어가 볼 수는 있겠지만 역시 두 집을 내주는 것을 허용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이고요. 백이 만약에 다른 쪽으로 둔다고 하더라도 이 자리를 막아가면 요 일의 일 자리 여기에다가 한 집을 어, 지켜내면서 이 흑대마를 살려낼 수가 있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문제가 너무나도 쉽게 풀리는 것으로 보이는데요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응수를 해주지 않는다는 것이 이제 흑으로서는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백에게는 어떤 좋은 수가 있을까요? 뭔가 좀 이런 수? 네, 좀 그럴듯해 보이거든요. 왜냐하면 여기를 따냈을 때 그때 이 자리를 쑥 찌르고 들어가겠다라는 발상을 하고 있는 거죠. 이제는 이 두 점을 따내도 먹여치면 옥집이 될 거고요. 단수를 쳐봤자 따내주면은 여기가 옥집이라서 흑은 백의 계획에 그대로 걸려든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흑이 다른 방법을 선택을 해야죠. 요 한 점을 제압을 하면 될까요? 자, 이것도 이제 단수를 쑥 치는 것이 이제 백의 계획이었거든요. 연결을 했더니 이 두 점을 잡아갈 수 있는 타이밍이 안 생기는 거고, 어, 그렇다고 이 두 점을 포기를 하면은 그대로 여기를 단수 쳐서, 자, 이 자리는 지켜낼 수 있지만 여기는 백이 손을 빼더라도 옥집이 되는 자리라서 역시 이 흑대마는 모두 잡혀버리고 말게 됩니다. 자, 맞습니다. 이 집을 지켜내기 위한 방법, 역시나 모양을 넓혀가는 것이 이제 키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는데, 어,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두면은 따내가지고 이제 흑이 살아가는 모양이고, 이쪽을 따내면 여길 둬가지고 역시나 흑이 살아가는 모양이 됩니다. 자, 이러면은 이제 지금, 어, 더 좋은 수가 이제 백의 입장에서 발견이 돼야겠죠.
여기를 둘 때 이렇게 있는 것도 가능한데 정말 센스가 좋은 경우라면은 이 두 점을 잡는 방법을 다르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쳐버리면 이거는 따내봤자 이제 전혀 도움이 안 되거든요. 한격이라서 어차피 백은 지금 이 석점을 살려줘야 되는데 이래 놓고 나서 여길 이어가면은 흑은 정말 초호화 궁전을 지어내면서 최상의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백의 입장에서는 어설픈 공격이 죽도 밥도 안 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됐는데요. 공격을 하려면 똑바로 해야겠죠. 자, 여기를 뒀을 때는 이제 과감하게 이 두 점을 포기하고 이 자리를 줄여가는 것이 키포인트가 됩니다. 자, 일단 흑한테 물어보는 거죠. 너 이어갈래 말래? 이으면은 이제는 여길 돌아갈 수 있는 타이밍이 생겨서 흑집을 한 집으로 제한시켜 놓고 이 두 점을 살려가는 그런 엄청난 수순의 묘를 보여줄 수가 있죠. 자, 그러면 흑은 이제 이 두 점을 제압을 해야 되잖아요. 자, 이때 단수를 쳐서 한 방을 치고 이렇게 젖혀가면은 완벽하게 흑대마를 제압할 수가 있습니다. 흑은 뭐 다섯 점을 포기한다라고 해서 길이 생기는 것은 아니고요. 어, 요 단수로 아마 여기를 배붙이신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이렇게 하더라도 무방하게 이 흑대마를 모두 포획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바깥쪽을 이렇게 타이밍을 잡고 찔러오는 수에 흑이 대응이 안 되는 그런 모습인데요. 아, 문제를 너무 쉽게 생각하면은 이런 결과가 생길 수밖에 없죠. 자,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넓혀가는 것을 한번 둬볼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역시나 치중 가는 것이 뭔가 백을, 흑을 잡으러 가는 일감 중에 하나인데 요래 두면 이렇게 하겠다는 거고 궁도 자체가 도저히 안 나오죠. 자, 하지만 역시 살려가는 데 있어서 또 다른 방법, 좁히는 게 아니라 넓히는 거죠. 이걸 넓히고 나면 이제 흑이 귀가 빨개질 수밖에 없어요. 여길 들어가려고 봤더니 두 점이 제압을 당하게 되고 백이 이 두 점을 제압을 하면, 한 점을 제압하면 그때는 여기다가 한 집을 알뜰하게 더 만들면서 어, 두 집을 만들고 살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이유가 이제 백이 잡으러 갈 때 뭣도 모르고 치중을 갔다라는 것인데 치중을 아무 때나 가면 안 되겠죠. 자, 지금은 바깥쪽에서 쑥 찌르고 들어가면 봐도 뭐 이런 행동을 해도 여기를 따내고 나서 이렇게 패 같은 걸 만들어 보려고 해도 결국은 백이 여기를 따내면은 이 자리가 옥집이 되기 때문에 흑의 노력은 헛수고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지금은 역시 백이 바깥쪽 공격하는 수가 좋아가지고 이 대마를 살리는 것은 가능치가 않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보면 저 도저히 답이 보이질 않는 그런 상황인데요. 자, 하지만 바둑은 묘하게도 어, 이 문제는 타이밍을 뺏어내는 자가 승리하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. 자, 이걸 뒀을 때 흑이 타이밍을 뺏겼죠. 무슨 타이밍일까요? 이 두 점을 잡아낼 수 있는 타이밍. 어, 그래가지고 잡으면은 집이 깨지는 거고, 그 다음에 두 점을 포기하면은 백이 살아가는 대로 흑이 잡혔단 말이에요.
그래서 그 타이밍을 쟁취하기 위한 묘수는 바로 이 단수가 됩니다. 자, 이런 악수가 어처구니 없는 수가 왜 되는지 정말 이해가 되질 않는데, 일단은 백이 여기를 따내는 것은 그대로 두 점을 선수로 제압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이제는 여길 찔러도 따낼 이유가 전혀 없어요. 그대로 여기를 이렇게 딱 이어가면은 먹여쳐 봤자 여기를 따내서 요 일 의 일 자리에다가는 아무런 문제 없이 한 집을 선물해 줄 수가 있고요. 백이 단수 치면 여기를 따내가지고 역시나 두 집을 알뜰살뜰하게 장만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백이 뭐 이렇게 따내가지고 여기를 옥집으로 만드는 노력은 해볼 수가 있는데요. 하지만 흑의 방어가 완벽해서 역시 이 노력은 역시나 헛수고로 돌아갑니다. 자, 그러면은 이건 알겠는데 백이 이걸 두면 어떻게 하냐는 거죠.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그런 교환으로 보이거든요. 자, 여기에서가 일단 중요한데 뭐 여기를 기어 나가 볼까요? 자, 근데 이렇게 첫 수를 잘 뒀더라고 해도 세 번째 수가 틀리면 틀릴 수 있겠죠. 백이 귀에 밀고 들어가는 타이밍이 생겨가지고 자, 이거는 흑이 아무것도 못하고 잡히는 그런 모양이 되겠고요. 그렇다고 해서 백이 이제 여기를 실수할 수도 있잖아요. 하지만 실수를 한번 해줘도 백은 이 타이밍을 잡아내면 석점을 이제 살려가는 타이밍을 잡거나 아니면 흑이 석점을 제압을 했을 때 단수치고 이으면 이건 뭐 그냥 자, 자동으로 잡혀 있네요. 양쪽이 맛보기라서 말이죠. 자, 그래서 흑이 첫 수를 봤다고 하더라도 콤비네이션을 보지 못하면 자, 이 백대마를 잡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데요. 여기를 교환한 목적은 바로 그대로 단수를 쳐서 타이밍을 뺏기 위한 그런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일단 여기를 따내는 것은 굉장히 쉽게 해결이 되죠. 역시나 곡사궁을 만들면서 이 흑에게 두 집을 가져다 줄 수가 있게 되는데요. 자, 그러면 이제 백이 반격을 할 때가 문제입니다. 놀랍게도 지금 이 교환 하나가 흑에게 멋진 타이밍을 선물해 줍니다. 따내는 순간 백이 예상했던 거랑 모양이 좀 달라지죠. 이 집을 깨려고 봤더니 흑이 추가적인 석점이 확보가 가능해져서 자, 이 흑은 아름답게 살아나게 되겠고요. 백은 이 석점을 지금 무조건 살려야 되는데 이때 여기를 딱 두면 이 자리 먹여치고 다 이렇게 교환을 해도 받아주면 한 집이 나고요. 여기에도 먹여쳐줘봤자 따내면은 역시나 또 다른 한 집이 발생이 되게 됩니다. 자, 어떤가요? 이런 상황은 정말 절망하기가 쉬운 그런 장면인데 놀랍게도 아주 좁고 비좁은 곳에서 이런 타이밍을 뺏어내는 콤비네이션이 숨겨져 있었죠. 이걸 둬가지고 이 석점을 선수로 지금 잡아내는 것이 키포인트였습니다. 자, 이거 다시 한번 보면 정말 절묘한데 이것이 없다라고 하면 그런 타이밍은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이걸 따내주는 게 아니고 여길 따내는 것도 아니고 이 단수가 되어버리니까요.
하지만 지금 이것을 먼저 해주면 여길 뒀을 때 돌을 뭉탱이로 따낼 수 있는 권리를 가져가게 되면서 이 흑대마에게 알뜰살뜰한 그런 두 집을 선물해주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자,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결코 잘 보이지 않는 그런 멋진 수가 숨겨져 있었던 문제였는데요. 자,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고 우아하게 지휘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